용인시가 폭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강원 영동 지역 복구를 돕기 위해 십사 일 백이십여 명의 공무원 복구지원단을 파견하고 김대수 삼척시장을 방문해 성금을 전했습니다.
참 눈길이 참 미끄러웠는데 요 용인시에서 이래 와주셔서 갖고 이제 길도 많이 좋아지고 어, 아주 시민들이 다니는데 미끄럼도 없고 예, 아주 고맙습니다. 예.
아, 이렇게 먼 곳까지 와주셔갖고 이렇게 역시 눈 치워주시고 다니기 <laughs> 편하게 이렇게 치워주셔서 너무 고맙죠. 너무 고생 많으시네요. <laughs> 네.
용인시 공무원 지원단은 이날 강원도 삼척시 폭설 피해 농가 등에 배치돼 제설 및 복구 작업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.
아, 여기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눈이 정말 많이 왔고요. 저희가 이렇게 와가지고 도움의 손길을 할 수 있어갖고 정말 보람되고요. 저희가 조금 도움이 돼가지고 삼척 시민들한테 하루라도 빨리 그 희망을 잃지 않고 힘내갖고 생업에 종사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이렇게 이제 십시일반으로 와서 이렇게 어 와서 일하다 보니까 정말 보람도 되고 여기 주민들도 시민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정말 가슴 뿌듯합니다.
시는 이에 앞서 지난 십이 일부터 굴삭기와 트레일러 등을 갖춘 지원 인력을 긴급 파견해 삼척 시내 등지에서 제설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